이십육 기 방송 후 진행된 라이브 방송 주요 내용입니다. 광수와 현숙, 옥수는 라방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몇몇 출연자들의 근황과 해명입니다. 영호는 저축률 칠십 퍼센트에 대해 평소에 씀씀이가 크지 않아 열심히 살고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지 여자친구를 만나면 팍팍 쏜다고 해명했습니다. 순자는 엄마가 전문직만 원하시는 건 사실이 아니다라며 순자는 정말 외모만 본다고 말했습니다. 경수는 쌈배 논란 이후 금연을 하기도 했다며 피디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영철은 평소에 술을 맥주 한두 캔 정도로 적게 마시는데 많이 마시는 것처럼 나와서 슬펐다고 말했습니다. 상철은 입술이 까만 것에 대해 술을 많이 마시는 건 아니고 핫팩가루가 묻은 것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정숙은 현숙에게 장난을 친 것에 대해 나쁜 의도를 가지고 한 것이 아닌데 오해를 받은 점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현숙에게는 따로 사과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영수는 사전 인터뷰에서 부모님의 반대로 헤어졌다며 높은 학력을 요구했다고 비춰졌는데 엄청난 학력 요구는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제는 주도적으로 연애를 이끌어갈 것이라 밝혔습니다. 영호는 남자 출연자들끼리 모두 모였던 자리에서 영호의 남성 팬이 모두 계산을 해준 일도 있었다고 하며 덕분에 저축률 칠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었다. 다음에 또 사달라고 말했습니다. 영숙은 영수와의 오 년 전 소개팅 썰을 풀었는데 둘은 해운대 마린시티 쪽에서 코스 요리를 먹었었다고 하며 영숙은 거의 법조인만 선을 봤기 때문에 영수의 경우 직업군이 달라 기억에 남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당시 영수는 피곤해 보였고 솔로나라에서처럼 웃고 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쳐 지나갔지만 기억에 남는 소개팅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영수는 구십일 번째였다고 합니다. 영호는 현숙의 마음을 방송으로 확인했을 때 정말 감사했고 현숙의 생일에 커피 선물을 보내며 고마움을 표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영수는 솔로나라에서 현숙에게 적극적으로 다가가지 못한 이유로 용기가 부족했다. 소극적이었고 방송을 보며 후회를 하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은 현커 유무와 애정전선입니다. 영호는 현재 솔로라고 합니다. 원래 신중한 편이지만 방송을 통해 본인이 답답하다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소개팅은 들어왔지만 결과를 말씀드릴 수 없어 소개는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결혼 준비 중이라는 소문은 사실이 아니라며 좋은 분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말했습니다. 순자는 현재 솔로라고 합니다. 소개가 안 들어오고 있다며 외모가 좋으신 분이 좋다. 영호 정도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경수는 현재 솔로라고 합니다. 영철도 현재 솔로라고 합니다. 영자는 현재 알아가고 있는 분이 있고 아직 얼마 되지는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영숙은 영수와 방송 이후 알아가보는 시간을 보냈지만 현재는 친구 사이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영숙은 솔로라고 합니다. 영수도 현재는 솔로라고 하며 소개나 연락이 많이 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상철은 정숙과 솔로나라 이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지만 깊은 관계로 발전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상철은 현재 좋은 인연을 만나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정숙은 현재 솔로라고 합니다.
영식은 광수와 현숙도 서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지만 좋은 관계로 발전이 되지는 못했다고 말했으며 영식은 현숙과 현재 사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판교에서 편하게 몇 번 보다가 잘 됐다고 밝혔으며 옷도 현숙이 골라줬다고 합니다. 영식은 현숙과 판교에서 자주 보고 있다고 하며 조심스럽게 만나고 있어 알아본 사람은 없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